뽕뉴스 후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영웅님과 트롯맨들에 관련된 좋은 내용 가득 들고 돌아왔습니다. 뽕뉴스가 최근 영웅님의 안타까운 소식만 전하다 보니 제발 좋은 내용만 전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스스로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어제부터 계속 좋은 내용만 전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이 참 뿌듯하기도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내용은 최근 아이돌 차트 28일까지 집계된 1월 4주차 평점 랭킹을 공개하였는데요. 여기에서 41만 표가 넘는 엄청난 득표수를 받으며 영웅님이 2위에 위치했다라고 합니다. 1위에는 강다니엘이 위치했지만 그래도 트롯 가수 중에선 1위라고 할 수 있는 엄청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다는 좋아요에서도 영웅님은 5만 개가 넘는 수치를 얻으며 역시나 전체 2위 트롯 가수 중에선 1위를 차지하는 대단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로는 방탄소년단이 위치하고 있을 만큼 이 득표수에서 압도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이 우리 영웅시대와 수호천사님들의 매일같이 열심히 하는 투표 활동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타는 누가 만든다고요? 맞습니다. 바로 팬들이 만드는 것이 스타입니다. 좋은 스타 곁에는 좋은 팬들이 있다라는 말이 있고, 좋은 팬들이 있으면 그 스타는 더욱더 좋은 사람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상당히 많은데요. 우리 영웅시대와 수호천사님들 같은 든든한 팬층이 영웅님 곁에 있어서 참 뿌듯하다라는 마음이 들고, 뽕뉴스도 거기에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고 있다라는 생각에 매일매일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영웅님이 드디어 설날을 앞두고 웰메이드 유튜브에 이렇게 설날 인사를 미리 올렸는데요. 신축년 새해에도 힘차고 행복하십시오 라면서 선웅새해 건행하소라고 이렇게 건행을 인사를 보여주면서 또 소 흉내를 내며 손을 이렇게 솥불을 나타내는 자세도 취하는 등 아주 귀여운 모습이 올라와서 많은 우리 수호천사님들 같은 팬분들이 기뻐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러고 보니 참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시끌벅적한 설날이 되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다 같이 쉴 수 있는 연휴 때 행복한 날이 되길 바라면서 설날맞이 특별 또 온라인 콘서트가 진행되는 우리 트롯맨들이니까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어제 있었던 사랑의 콜센타, 지금 관련 기사가 쏟아지고 있죠. 엄청난 내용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출연했던 막강한 보컬과 막강한 노래 실력을 보여줬던 우리 디바분들, 탑식스와 영웅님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지 많은 후담이 지금 연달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선 바다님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단체로 찍은 사진을 게재하면서 이러한 말을 남겼는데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탑식스 분들의 실물은 진심, 해맑고 성품과 매너 모든 게 영롱했습니다. 트롯의 대중화 그리고 세계를 이끌어갈 주역분들, 이렇게 멋진 분들과 디바 선후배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했고요. 정말 즐겁게 녹화한 방송일입니다. 라고 올렸습니다. 야, 엄청난 극찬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마음에 들었던 문구가 우리 탑6에 대해서 노래 실력만이 아니라 성품과 매너가 영롱했고 해맑았다. 정말 이게 우리 수호천사님들이 영웅님과 탑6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남자들은 조금 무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분들은 상당히 감성적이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죠. 그런데 왜 이러한 여성 팬층이 많은 우리 영웅시대와 수호천사님들이 영웅님을 비롯하여 탑6들에게 흠뻑 빠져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다님이 정답을 말해줬네요. 바로 이 성품과 매너. 최근 뽕뉴스가 너무 비판하는 것 같지만 사실이기도 한 미스트롯2의 외설적인 모습과 자극적인 영상들에 나오는 출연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미스터트롯 때 봤던 진심 어리고 감동적이고 모두의 마음을 울렸던 우리 트롯맨들의 활약이 비교되는 건 어쩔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다님도 우리 트롯맨들을 직접 겪고 나니까 너무나 재밌고 센스 있는데 성품과 매너가 너무나 좋았다라는 말이 제일 먼저 붙는다는 이 사실이 우리 수많은 수호천사와 영웅시대 분들이 주장하는 가장 좋아하는 그 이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 어떤 연예인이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매너와 성품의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그 중심에는 영웅님의 바른 인성이 트롯맨들을 하나로 똘똘 뭉치게 만들고 있고, 우리 탑6 역시 영웅님의 이 인성을 잘 받아 함께 찐찐 끈끈한 우정을 계속해요 키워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웅님과 역대급 무대를 펼쳤던 전세계 진출을 본격화하기 시작한 미녀와 야수 Beauty and the Beast 노래를 불렀던 에일리님이 또 후담을 남겨서 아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단독 인터뷰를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데요. 정말 너무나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무대이기도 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미녀와 야수. 영웅님은 야수가 아닌데 미녀와 왕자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자, 어찌됐든 이렇게 애절하면서도 따뜻한 마음을 느끼게 해준 이 팝송 노래를 역대급 무대로 선보였는데요. 에일리님은 헤럴드 팝이라는 언론사에 이렇게 인터뷰를 응했다라고 합니다. 우선 임영웅님과 함께 듀엣을 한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엄청난 부담이 있었다.
오랫동안 노래를 해오시기도 했고 또 잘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선 나와 선곡을 할 때부터 서로 너무나 잘 맞았고 녹화 전 짧은 연습 시간이었지만 나를 배려해 주셔서 진짜 감사했다. 배려의 아이콘이었다. 함께 하게 된 자체가 영광이고 좋은 추억이 돼서 너무 좋았다. 다음에 좋은 기회가 있다면 같이 작업했으면 좋겠다. 야, 정말 역대급 극찬입니다. 에일리라는 가수가 얼마나 노래를 잘하고 이 팝송을 부르는 성량과 노래 스타일이 전 세계에 충분히 통하는 대단한 여성 가수인데요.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뽕뉴스 나이대의 남성이라면 에일리의 이 가창력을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대단한 가수입니다. 그런데 경력도 많은 이 가수가 영웅님과 듀엣을 한다라는 사실 때부터 부담이 있었다라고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연예인들의 연예인, 연예계에서 엄청난 입지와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영웅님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대목인 것 같고요. 너무나 노래를 잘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면 확실히 영웅님 역시 본업은 가수입니다. 잘생겼고 센스 있고 인성 좋지만 어쨌든 노래를 잘하기 때문에 같은 가수들이 인정을 해준다라는 거죠. 실력이 떨어진다면 그래도 가수로서 바라볼 때 이러한 평가가 나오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만큼 영웅님은 실력으로도 최고의 스타라는 겁니다. 그리고 선곡할 때부터 또 짧은 연습 시간에도 항상 에일리를 배려해주는 영웅님의 이 배려의 아이콘 모습이 어김없이 등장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여성 가수들과 수많은 여성 출연자들이 영웅님에 대하여 극찬을 합니다. 남성으로서의 매력도 넘치겠지만 유독 평가를 보면 너무나 배려심이 깊다, 너무나 인성이 좋았다 라는 것을 연령대에 관계없이 수많은 여성 출연자들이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영웅님이 얼마나 여성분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인간적으로 이 바른 인성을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 수호천사님들이 느끼는 것과 동일한 기분을 많은 여성 출연자들도 느끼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추후에 작업도 같이 하고 싶다라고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영웅님의 인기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앞에 말했던 것처럼 엄청난 노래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의 반증이며, 사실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이번 미녀와 야수 노래 자체가 역대급의 무대를 보였고 엄청난 감동을 전해준 실력으로 똘똘 뭉친 이 두 가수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당사자인 에일리님도 충분히 영웅님의 실력을 그대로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극찬만 할 수 있는 영웅님의 기쁜 소식 전할 수 있어서 뽕뉴스 오늘 주말 토요일 너무나 행복합니다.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마찬가지신가요? 자, 이따 올라올 소식도 너무나 좋은 내용 가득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셨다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